아니면은 바꿀까, 사냥터를. 오! 그렇지, 바로 있어야지. 하차파! 오, 그새 딜을 넣었단 말이야? 잠깐만 좀 쉬었다가 하차파! 으아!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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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3번 차! 이걸로 때려야겠다, 앞으로. 아, 멀리서 때려야겠다, 이렇게. 후. 야, 아무도 안 맞았어. 가서 3 누르고 튀고 3 누르고 튀고. 아, 이렇게 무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도 없을 때 힐. 다시 가자. 150 때문에 제가 마력만 올리고 있긴 한데 나중에 체력도 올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다. 경험치 2%. 아, 이렇게 쓸 줄이야. 오! 실례합니다. 실례하고요. 자, 한 번만 더 이렇게 내려오시면은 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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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랴! 5초 있을 수 있대요. 하! 아짜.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 아, 쉽네요. 아, 그래. 이런 거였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딱 해주고 3번 눌러주고 가서 3번 눌러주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쉽네. 여기서 2번. 그렇지. 만화가 슬슬 없어져죠. 안 맞아, 안 맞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저씨, 잠깐만. 와, 아하. 아, 오케이. 감 잡았어요. 여러분, 감 잡았어요. 오래 기다렸습니다. 감 잡았어요. 나 게임 감 잡으면 잘한다. 지금 145면은 몇 프로 올려야 되지? 경험치가 몇 필요할지 모르겠으나 일단 좀 해볼게요. 좀 있으면은 하다 보면 2차가 되겠지? 톡! 오! 오! 좀 빠르다? 약간 거리를 두고 놀면 되네. 3번으로. 꿀팁입니다. 3번. 3번. 오! 차차! 잠깐만. 잠깐만. 좀만 기다려봐. 괜찮아, 괜찮아. 체력 채우고. 변신하고, 너 좀 변신하면 죽는다, 이제. 순삭. 그 와중에 또 한 대 맞았네. 애들이 반응이 빨라요. 임무 완료? 내가 임무가 있었어요? 제가 임무를 완료하겠다고요? 나 모르겠는데. 나도 모르는 임무가 있었단 말이야? 하, 아하, 아하. 오, 나 맞았나봐. 치료.
잠깐 쉬었다 가자. 제가 하는 일이 뭐 이렇게 연락받는 직업이라. 3번. 3번, 3번, 잠깐만. 변신하고 해. 3번, 3번. 아니, 3번이 안 나왔어. 후. 후. 아, 이렇게 열심히 해서라도 150 찍으면 됐지 뭐. 자, 됐어. 복귀 유저가 힘들어. 이래서 아무것도 몰라. 또 한 대 맞았네, 그 사이에. 두 대 맞았나? 자, 맘 편하게 체력을 최대 채우고. 못 채웠네. 가서, 아, 이렇게 움직여, 얘들아. 가만히 서 있으면 내가 가서 잡을 텐데. 됐어, 됐어. 그래도 아까보다 수월하죠? 아까보다 혼자 하는 거 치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아하, 1번, 3번 누르면서. 쉽다, 쉽다, 쉽다. 쉬워. 3번. 일로와, 얘들아. 3번, 3번 가자, 3번. 아하, 아하. 이럴 땐 1번, 3번, 아, 1번, 1번, 아, 1번. 아, 잠깐만, 잠깐만. 삑살. 3번, 1번, 1번. 오케이. 1번, 1번, 1번. 1번이 바로 앞에 가로로 3명, 그 다음에 3번이 세로 3명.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딱 봐도 3번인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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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으로, 헷갈렸어. 잠깐, 헷갈렸어. 손 꼬이면 맞는다, 일단은. 아니야. 진짜 올리기 힘들다. 하지만 강해지고 있습니다. 게임을 이건 3시간? 누가 보면 팽인 줄 알겠네. 그렇지 않아. 2번, 1번 튀고, 죽을 뻔했다. 자, 채워줄게요. 아, 카톡이 중간중간에 와가지고 영업용 카트라. 다시 가보겠습니다. 깜짝이야. 얘가 대각선으로 못 때리네. 상대가. 자기 앞에 한 두세 명 잡을 수 있는가 봐요, 얘가. 나 이렇게 잡으면 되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들어가서 2번. 2번. 아, 잠깐만. 여기서 다시 들어가서 2번. 아, 시원하다. 이거는. 이건 마음 좋았다. 1번. 4번은 뭐더라? 아, 4번이 약간 애들 약해지게 하는 거지? 5번이 그 버티는 거고. 버텨볼까? 한번 버텨볼게요. 5번. 와, 겁나 약해. 못하겠어, 못하겠어. 이거 못하겠어.
채우고. 이렇게 있겠네. 자, 일로와. 차. 차. 아, 깔끔해졌어. 이제 빨라졌어. 아, 아까 이렇게 했구나, 그 사람이. 이런 식으로. 컨트롤 연습이네. 어? 왜 안 죽으시지? 안녕히 계세요. 안 죽는다면 빠이. 1. 근데 일단 체마가 둘 다 회복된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마력도 별로 안 달아요, 이거 쓰는 건 또. 원래 딜 쓰면 막 체력 쫙 달잖아요. 근데 이거는 별로 안 달아서 완전 사기인 것 같아. 어? 3번이 안 나가. 아, 약간의 시간차 있구나, 이게. 약간의 쿨이 있어. 이렇게 하고 다시 쉬었다가 안전하게 갈게요. 여기 올라오기 너무 힘들었어요. 17층이니까 죽으면 안 돼. 1번은 빨리 나가는 것 같은데 아니네. 약간의 다 쿨이 있네요. 아, 이 정도 쿨. 방금 이게 제일 빨리 한 거예요. 조심하면 되겠다. 톡. 그 다음에 톡. 감 잡았어. 이제 안 죽는다. 절대 안 죽는다. 아, 절대는 빼고 죽을 수도 있긴 한데. 뭐야, 누구야? 마나가 아직 조금 있죠? 괜찮아. 톡 잡고. 약간 체스판이라고 생각하고 노니까 재밌네. 마나 회복하고 갈게요. 자, 자, 자. 아, 150 될 것 같은데 이제. 들어가서 팍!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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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안 돼! 하, 예! <laughs> 다시 한번 얘들아 가자. 그렇지. 너희와의 합의 죽여놨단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런 거 아니야. 둥글둥글 아니야. 3번. 정신없어. 자, 다시. 오, 깜짝이야. 들어와서 있으면은 죽여. 어허. 아, 잘 큰다, 얘. 150 됐을 것 같긴 한데 좀만 더 있어볼까요? 천천히 침착하게. 침착하지 못했어 방금. 얘 잡고 오른쪽 가서 딱 두 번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빵. 그렇지. 잘못 눌렀다. 1번 누르고 다시 좀 쉬었다가.
안녕. Hi. 이렇게 하고 저기 좀 이따 가겠다. 다시. 차. 오! 쟤 빠르다. 그래서 3번. 그래서 1번. 오. 20층까지 왔어요. 아까 죽었던데. 그래서 잡고 잡고. 쉽지가 않네 이게. 오. 됐어. 약간의 노가다가 시작됐어요. 누르고 차. 차. 뭐 안 죽으면 됐지. 기 모아서. 아이고. 8번. 나중에 다른 그 빙의도 해보고 싶다. 궁금하네요. 전직이 몇 대지? 자, 와봐. 아, 잘 잡는다 이제. 아, 익숙해졌다. 1번, 3번. 많은데 들어가서 2번 눌러주고 빼면서 1번, 3번, 1번. 이거 안 맞았다 이거. 다시 3번, 1번. 뒤치기. 마나가 없어? 이제 잘 안 죽는 것 같아. 맞아도 별로 안 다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여기 23층만 쓸고 이제 갈게요. 23층만 쓰고 이제 될 것 같아. 귀인한테 가면은 모를 것 같아요. 3번, 2번, 1번, 3번, 1번 뺐다가 다시 3번 뺐다가 1번, 3번. 임무완료가 뭔지 모르겠지만 임무완료래요. 자, 가보자. 아, 힘들었다. 전투 중에 할 수 없대요. 방울부채 우리 걔잖아. 팀 나가야지. 남쪽 갈게요. 나 어디 있어? 꼈네? 아, 제발 150 되라. 150 되겠지. 이렇게 많이 죽었는데. 레벨 올리기.
일반 경험치는 뭐지? 18억이 있네. 아, 모르겠다. 일단 올인할게요. 153? 55? 뭐야, 몇이야? 150. 와, 155야? 대박이다. 이거 찍어야 되는데, 아, 이걸 뭐 할지 모르겠어서 아직 냅둬 볼게요. 너무 고민된다, 내가. 아, 됐다. 됐다, 됐다. 환수 경험치 1.5배? 환수 경험치, 아, 환수 있으면 레벨 5. 환수 없잖아, 내가. 그럴 수 있죠. 그러면은 이제 제가 모였으니까 150도 이거 열고 Shift L 눌러서, 오, 이제 이런 거죠? 액세서리 주네? 물품 감정해야 되잖아, 이것도. 확인, 강화. 아, 물품, 아, 안 보여. 끼고 2차 승급 이상 200 되면 되고, 등록하고. 자, 이제 보자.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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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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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오, 홀, 예, 예, 예. 다른 거 한다, 이제. 아, 와. 빙의를 할 수 있어야 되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유, 착해라. 그럼 7번으로 놓고 한번 해보자. 얘 재밌을 것 같은데? 7번. 오, 이게 뭐야? 7번 했는데 왜, 뭐 어쩌라는, 어떻게 하라고? 읽어볼게요. 영식 계열 기술 대신 도깨비 기술 사용할 수 있다. 빙의시 효과 없음. 이거 뭐야 이게? 가서 하다 보면 알겠죠? 녹여 먹고 맛있어. 자, 가자. 깨자 퀘스트. 성장 이속축 위례성. 예. 아, 저 사람이 150 만들려고 가지고 겨우 만들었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마한 산적굴? 어? 여기 가라고? 3, 아이고. 3. 도깨비 한번 써볼게요. 되게 궁금하다. 차양토야? 뭐야 여기? 진입 대기실. 아, 근데 한 대 맞고 죽는 거야 또. 너무 좀 쫄아 있어요 제가. 자, 님들 데미지 좀 볼게요. 한 대만 때려주세요. 한 대만 때려봐요. <gasps> 괜찮다, 괜찮다. 오케이, 양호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뭔데, 뭔데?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얘 그거다. 포탑처럼 그냥 대기하는 거다. 일단 얘 갖다가 잠깐 해보고, 잡고, 일단 잡고. 내가 보니까 얘 갖다가 아, 이렇게 하는 거, 오, 겁나 재밌어. 아, 이런 게 좋지. 근데 힐이 안 되네, 얘도. 5번, 아, 잠깐, 5번은 뭐야? 쏘 공격 후 해당 위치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런 게, 아, 이거 재밌지, 이런 거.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어떻게 내 취향을 딱 이렇게 안 하니. 자, 마우스라는 게 훨씬 빠르겠다, 이제. 48초 쓸 수 있다고? 아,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니? 그래, 이거라도 재밌으니까 내가 봐준다. 약간 포탑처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 딱 좋아. 딱 내 스타일이야. 아, 재밌죠? 예. 기흑갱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주 재밌는 걸 알아냈어요. 7번 누르고 2번으로 딜 넣고 딜 넣고. 아, 겁나 재밌. 1초 후에 약간의 쿨 타임이 있긴 한데 좋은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재밌지. 포탑. 장, 장, 쿨 타임이 좀 길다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힐하고. 그래, 어차피 풀어야 되는 거 중간중간에. 자, 와봐. 너 오고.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아, 쿨 타임! 아, 쿨 타임 좀 아쉽다. 뭐 이런 느낌이네요. 아, 근데 얘가 더, 솔직히 얘가 더 편한 것 같아. 8번. 얘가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이게 더 편하긴 하다. 우리 왜 엇갈리니? 딜이 지금 딜 좀 보자. 135만, 67만. 오, 이거 뭐야? 다 좋아 보이는데. 그 다음에 안에 7번 누르면은 얘가 딜이 7만, 7만. 얘도 얘 약하긴 하다. 근데 재밌어, 일단은. 힐하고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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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포탑. 아, 재밌다, 얘. 두 번 내리니까 한 그래도 딜을 합해서 진짜 한 네다섯 번 들어가겠네. 이번에 얘로 이렇게. 얘가 이동하기 편한 것 같아. 지금 초상피까지 있어가지고. 근데 퀘스트가 뭐야? 아, 대장을 쓰러뜨리는 거야? 대장 잡으러 가야지. 근데 경험치가 많이 주는데? 제가 10% 올랐어 벌써? 제가 아까 선비족에서 분명히 몇 가지 갖고 왔지? 그 17%인가 가져갔었거든요? 아니면 얘 퀘스트 깨가지고 올랐나 보다. 이렇게 하다가 좀 심심하면은 포탑 되고. 아, 다 셋 다 번갈아 쓰면 되겠다. 이렇게 하다가 심심하면 얘로 해가지고 잡고, 어이구, 잡고, 그 다음에 다시 얘 갔다가 가서 때리고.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재밌어. 이렇게 하다가 마나 없으면 풀고, 잠깐만, 풀고 마나 채우고. 사기인데? 괜찮아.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을 수도 있겠네. 자, 8번 갔다가 폭딜! 그 다음에 7번으로 이렇게.
두 개, 아, 다 내린 다음에 이렇게 내리는구나. 아, 타이밍이. 아, 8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8번. 아, D 많이 들어가는데? 범위가? 아, 그럼 내가 서 있은 다음에 어그로 끈 다음에 거기서 잡아야 되겠다. 좋구나. 나 아직 도깨비 별로 안 배웠어. 도깨비 스킬 제대로 배우면 이제 끝날 거야. 도깨비 스킬이 얘 또 배울 수 있어? 도깨비불이 얘네가 180, 160. 그만 배우겠다. 180, 160. 그래도 1차 때 배우네. 자, 한번 다시 써볼까? 포탑 써주고. 일로와, 일로와. 안 닿나? 아, 만화가 없구나. 좀 잠시 쉬었다가. 비켜봐 얘들아. 내가 7번 스킬을 쓰겠다고. 그 다음에 순간이동기. 자. 오, 근데 쿨 타임 너무 길어. 해제하고, 힐 채우고. 뭐 임마. 산적도 잡을게 일단은. 퀘스트니까. 안녕하세요. 산적 소굴. 아, 야, 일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전 이거 안 봤으면 일로 갈 놈이에요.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어? 어? 마한 산적 대장을 쓰러뜨리자. 여기 아니야? 여기 나올 리 없을 것 같고. 또 누군데? 마한 산적이고. 아, 또 헤매겠다 여기서. 자, 헤매는 타임. 마한 산적 대장? 이럴 땐 네이버 쳐봐야 돼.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살기 힘들다. 퀘스트가 일로 돼 있잖아. 그치? 자, 퀘스트 믿고 가자. 그래, 가려서 간다. 왔어. 여기까지 왔어. 뭐 없는데? 야, 1번으로 가보자. 진짜 1번, 1번이면은 나와야 돼. 어, 이게 뭐야? 오! 너 뭐니? 너 누구니? 키를 잘못 눌렀는데 잘못 눌러. 와! 안녕?
야, 너 내가 이제 키우는 거야 지금 레벨이. 야, 너 레벨 폭랩 해줄게 내가. 와, 너 뭐하는 애니? 어제 사람들이 많더라. 나 캐시들을 많이 했구나 했는데 고맙다. 야, 나와줬어. 나도 갖고 싶었다 이런 거. 야, 폭랩. 야, 레벨 3이다. 야, 너 주인 잘 만났다. 야, 다 키워놓은 다음에, 그치? 다 올려놓은 다음에 레벨을. 아, 나도 이거 환수가 있어. 또 없나? 기술 뭔데? 아무것도 없어? 너 뭐하는 애야? 자가치유해? 아. 그래, 알아서 해봐. 나중에 나 힐해주는 거야, 설마? 그럼 나 선비족한테 가가지고 안 죽는 거야? 아, 레벨 짝짝 오르죠. 진작 해줄걸. 몰랐으니까 못했지만. 뱀. 뱀. 어우, 잘 오른다. 내가 환수를 키울 수 있는 능력이 되는구만. 만화 채우고 가자. 네가 만약에 마력 채워주는 애면 정말 좋을 텐데, 도수처럼. 다시! 자, 포탄 모드. 포탄 모드. 딜 좀 보자, 이거. 딜 좀 볼게요. 도끼비 탈출 1점 마이너스 도끼비 탈출. 왜 쓸 수 없어? 뭐, 나중에 쓰지 뭐. 아이, 잘 오른다. 2등급이야? 처음에 1등급이었나? 제발 산저가 나와라. 안 나오네, 여기도. 내 청이 있네. 내 오랜 친구와 나는 오랫동안 왕께 충성을 다하여 섬겼다네. 그런데 이번에 왕께서 어려운 명령을 하셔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 그 친구가 고민이 많더군. 자네가 내 친구의 고민을 좀 들어줘 보겠는가? 위례성 주막에 있다고? 이거 설마 깨야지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본데? 아, 위례성 주막을 또 가야 돼. 이거 어렵겠구만. 위례성 주막을 가라고? 까짓 거 가지. 아까 읽어볼걸. 위례성 주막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친구가 고민이 많다고? 고민 해결해주러 왔어. 복귀 유저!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복귀 유저! 지원 아이템 받기. 아, 3개월? 알았어. 뭐가 되게 많다. 기능성 아이템 구입, 도움의 신전, 금고 원격, 머리 염색 제거약. 자, 머리 바꿀 수 있나? 원래 여기서 10만원 주고 막 바꾸고 그랬었는데 그럼 고균도 가야 하나 보다. 아, 얘다, 얘다. 찾았다, 찾았다. 이걸 깨야 되나봐요? 말갈 산적 대장이나 동해 산적 대장, 마한 산적 대장에게 음서 주십시오. 그게 어딨는데? 백제 장군의 임무를 진행하다 보면 만날 수 있습니다.
가서 산적 대장만 남았을 때 이 문서를 사용하자. 그게 나도 그걸 만나고 싶은데 못 만난단 말이지. 백세충중의 서한. 백제 퀘스트를 깨다 보면 나온다고 하네요.